네, 이 그림은 황금 고추는 내 거야. 바탕을 파란색으로 해서 그 빼앗는 살기, 갖고 싶은 그 빼앗는 살기가 좀 시원하게 열기가 내려가도록 이렇게 시원하게 식혀주면서 피를 그려서 빼앗고 싶은 마음을 중화시켰어요. 좀 더 시원하고 인정하기 쉽도록 수치청산을 할 수 있도록 살기와 수치청산을 위한 그림이죠. 성수치와 성살기. 황금 고추는 내 거야 였습니다.